만족할 줄 아는 삶. 우리가 이 문제에서 어떻게 벗어나지? 라고 묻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문제를 해결해 놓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해결하신 문제를 가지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간단하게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솜씨에 놀라지 마십시오. 고난을 당해서 하나님을 볼 수 없다면 믿음을 잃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당신의 뜻이 되도록 하십시오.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행복의 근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구원해 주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구원이 늦어진다면 그것은 더 큰 복이 온다는 뜻입니다. 바다에 오래 머문 배가 수확이 더 많은 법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